입니다. 다섯 개 문자 HOUSE를 일렬로 나열할 때 모음끼리 이웃하게 나열할 확률을 구하시오. 자, 전체 경우의 수부터 보겠습니다. 다섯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5, 4, 3, 2, 1. 자, 이렇게 해서 120이 되죠. 자, 이게 전체 경우의 수고요. 그러면 자, 모음끼리 이웃하는 경우의 수. 자, 모음끼리 이웃한다 그러면 O와 U와 E는 묶어서 하나로 봐야 되죠. 자, 이거 한 개로 보고 남은 게 H와 S가 남았습니다. 자, 그럼 경우의 수가 자, 이 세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3, 2, 1이죠. 근데 O와 U와 E가 자기들끼리 또 자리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세 개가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가 또 3, 2, 1입니다. 그러니까 사흘은 6가지가 되죠. 자, 따라서 확률은 120분의 36이 확률이 됩니다. 자, 12로 나눠주면 10분의 3이 되죠.